대우건설이 440억을 물어내고 시공을 포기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예 지금 이제 부동산 시장이 그 정도로 많이 안 좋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그 전국이 다 그렇진 않겠지만 지금 요 해당 사업장이 울산에 있는 곳이거든요.
네.
울산의 지금 분양 상황 그리고 미분양 상황 제가 좀 체크해 봤어요. 그래프상으로는 지금 미분양 수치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 급증한 건 맞거든요. 그리고 제가 최근 4개월 동안 분양했던 단지들 다 체크해 보니까 미분양률이 너무 높아요. 적게는 뭐 30, 40%에서 많게는 90% 가까이. 그냥 분양하면 미분양이에요.
네.
한 300세대 분양하면 250 미분양이에요. 앞으로 분양을 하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지금 다분히 높죠. 그러다 보니까 대우건설에서 그렇게 판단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시장이 워낙 안 좋으니까. 그래서 440억을 포기하긴 했는데 사실은 그 뒤에 공사비가 1,600억이에요. 만약에 분양이 잘 안 되면 공사비를 책임 준공 약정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완공해야 되거든요.
네.
자기 돈 다 넣어서. 근데 이 돈을 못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잖아요. 그래서 1,600억을 지키기 위해서 440억을 포기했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시행사가 사업을 포기할 수도 있어요. 포기하고 샀던 토지 다시 매각하면 후순위라도 그 돈 일부분 받을 수도 있어요. 다 날리는 건 아니에요. 네.
의원님, 근데 사실 저희한테 중요한 거는 이 440억 포기가 이 부동산 시장에는 또 어떤 후폭풍을 불러일으킬 건가 그런 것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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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시장에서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지금 울산에서 일군 건설사가 손절한 거잖아요. 그럼 울산에서 어떤 시행사, 어떤 건설사가 분양할 마음을 먹을까요? 저는 앞으로 분양할 생각조차 안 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토지 매입 자체를 안 할 거라고 봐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지금 현재 이미 토지를 매입해가지고 그걸 한창 진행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곳들, 그 사업장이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하고요.
네.
다 살아남기 위한 선택을 하겠죠. 뭐 은행 같은 경우는 대출 LTV를 작게 해줄 거고, 그 다음에 리스크가 커졌기 때문에 수수료를 막 높일 거고, 또 최대한 대출을 안 해주려고 할 거고, 또 정부에서는 또 PF 대출 너무 또 대출 안 해주면 문제가 되니까 또 좀 괜찮은 곳은 좀 해줘라고 또 이야기하기도 할 거고, 또 건설사 입장에서는 또 중요한 게 공사비를 제대로 받는 거잖아요. 그리고 공사비를 제대로 받아야 되는데 예전에 계약했던 거 대비 자재비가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또 조율해가지고 높은 금액을 또 받아야 되거든요. 그런 노력을 할 텐데 그게 안 될 것 같으면 또 손 떼는 건설사들도 생기겠죠. 궁극적으로는 앞으로 이제 뭐 울산뿐만 아니라 이렇게 청약시장이 안 좋은 곳들은 공급이 일어나지가 않겠구나, 그런 생각이 일단 들어요. 공급이 없으면 미분양 리스크가 없겠죠. 그게 없어야지만 나머지 기축시장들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거든요. 만약에 그 분위기가 생각보다 길어질 수도 있어요. 그 길어지게 되면 시간이 지났을 때 어떻게 될까요? 2년, 3년, 4년 뒤에 공급이 제로가 되겠죠. 그러면 그때는 입주하는 집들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네.
그럼 전세가 이제 좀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이제 다시 정상 제자리를 찾아가는 뭐 그런 순간들이 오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렘군님, 근데 이미 진행 중인 곳들은 이 부동산 PF 부실 우려가 계속될 것 같은데 그 뭐 해결 방안 같은 건 좀 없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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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지금 진행 중인 곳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누가 빡 해결해 줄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보고요. 아마도 이제 수요가 살아날 때까지 시행사 자체적으로 좀 기간을 무한 연기할 확률이 높고요. 만약에 이거를 조금 정권에서 좀 움직인다고 하면 대구처럼 그냥 시 지자체에서 아예 분양을 못하도록 조금 막는 부분들 생겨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음.
결국은 이걸 누가 하는 거냐면 아무도 안 하는데 하는 게 아니에요. 은행이나 건설사나 뭐 이런 곳들은 의뢰가 들어왔으니까 하는 거예요.
음.
결국은 시행사가 이걸 다 하는 거거든요. 사실 시행사가 똑똑한 사람들이잖아요.
네.
돈 냄새 제일 잘 맡고 돈 안 될 것 같으면 안 하고 돈 될 것 같으면 버벅 하고, 지금 돈 안 될 것 같다는 걸 확실하게 감지하고 있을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굉장히 선택과 집중을 하겠다. 정말 괜찮은 것들은 이미 진행하고 있는 것들은 어쩔 수 없이 할 거지만 그게 아닌 것들은 다 자체적으로 이렇게 뭐 정리하는 작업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좀 몇 개의 사업구역은 이슈가 되는 곳들이 있겠죠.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렘군님, 그럼 저희 구독자분들은 좀 이런 상황에서 해야 될 일 같은 건 없을까요?
네. 네. 일단 분양시장이 서울에 입지 좋은 곳이 아니라 뭐 지방에 뭐 조금 애매한 곳들, 그런 곳들 무턱대고 분양을 받으면 안 되겠죠. 더더욱 옥석을 가려서 정말로 입지가 좋고 가격도 착한 곳, 미분양이 좀 안 날 수 있는 곳에다가 청약을 넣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만약에 입지가 좀 괜찮은데 미분양이 좀 많이 나는 단지들 있잖아요.
네.
그런 곳들은 할인 분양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관심을 조금 가질 필요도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왜냐하면 과거에 금융위기 왔을 때 그때 서울에 있는 모 아파트가 40% 할인 분양한 적이 있거든요.
네. 아.
물론 국평은 그렇지 않았는데 좀 대형 평수, 저기 고덕에 있는 뭐 땡땡땡 아파트가 있는데 65평을 20억에 분양했는데 8억을 할인해줬어요. 12억. 지금 한 25억 정도 하거든요. 하락을 좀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할인을 많이 해주는 단지들은 관심을 조금 가질 수도 있겠죠.
음.
근데 입지가 안 좋으면 할인해줘도 관심을 가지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시장이 살아나려면 기본적으로 미분양 리스크가 없어야 돼요. 청약을 넣을 때 최근에 청약 경쟁률이 어떠했는지 이거 필수로 체크하고, 지금 미분양이 많이 지금 계속 계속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일단은 좀 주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그런 분위기가 지속되다 보면 아마 청약 단지 자체가 거의 없어질 거라고 저는 일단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라고 하면 선택지가 사라질 거예요. 아, 나는 청약을 받고 싶었는데 청약을 안 하네? 그럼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되지? 이분들 입장에서 그 경우는 입지가 좋은 곳의 신축 중에서 가격 조정을 많이 받은 급매물 중에서 내가 갖고 있는 자산으로 충분히 핸들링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1순위로 검토하는 게 맞겠죠. 공급을 오랫동안 안 하게 되면 나중에 공급 부족 현상이 또 올 수 있다는 것들도 조금 인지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어떤 아파트가 또 올라갈 수 있는가, 그런 아파트를 선택하는 게 낫겠죠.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